메트로 시티은행이 오는 9월 열리는 코리안 페스티벌에 사용해달라며 후원금 $10,000를 한인회에 쾌척했습니다. 메트로 시티은행의 백나경 회장과 김화생 행장, 그리고 애틀랜타 한인회 김윤철 회장과 오영록 전 한인회장은 오늘 도라빌에 위치한 메트로 시티은행 본점에서 후원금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작년에 스킵하시고 금년에 한인 축제를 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라고 이렇게 성금을 드렸습니다. 아무쪼록 성공적으로 끝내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이번에 메트로은행에서 주신 후원금은 사실 저희 아틀란타 한인회가 COVID 19 때문에 굉장히 오랜 가뭄에 시달려갖고 논바닥에 쩍쩍 갈라져 있는 상태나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지금 이 메트로은행에서 주신 이 후원금이 굉장히 큰 단비가 되고 훌륭하게 아마 축제가 이루어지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메트로 시티은행의 김화생 행장은 코리안 페스티벌을 통해 한인 문화를 알리는 데 좋은 기회가 되고 있다며 이렇게 후원금을 전달할 수 있어 기쁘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2021 코리안 페스티벌은 9월 24일부터 26일까지 한인회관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KTN 뉴스 스티봉입니다.